열이 받는다, 열이 받아.
예, 예. 아, 그러게 말이에요.
그지?
진짜.
이런 쓰레기 같은 새끼들을 사회에서 격리 안 시키면 어떻게 시킬 거야?
안녕하세요. 주변들의 조민근 변호사.
안녕하세요, 송재성 변호사입니다.
꽤 옛날 사건인 것 같은데 그것이 알고 싶다에 또 나와가지고 부산 서면 살인 미수 사건 돌려차기.
음. 음. 일명 돌려차기 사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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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죠? 돌려차기 사건으로 유명을 한데, 보면은 돌려차기를 이 새끼가 태권도를 배운 것처럼 돌려차기를 해요.
아, 전, 응, 응, 응. 아니 경호 경호업체 직원이래.
어? 미친 것 같아.
근데
지금은 어쨌든 간에 이 사람이 일 심에서 살인미수죄로 십이 년형을 선고받고 검사랑 피고인이 모두 둘 다 항소를 제기해가지고 현재 항소심 진행 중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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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항소심 진행 중이죠 지금. 응.
그리고 삼월 십오일 날 항소심 첫 번째 공판이 열렸고, 여기서 또 쟁점이 됐던 게 일 심에서 살인미수죄만 인정이 되고 나, 다른 범죄가 평가가 안 됐는지 모르겠지만은 뒤늦게서 항소심에서 디엔에이 검사를 요청한 상태예요, 검사가.
그, 응. 열렸고. 음, 음. 최초 발견자의 진술이나 이런 거에 따르면 지퍼가 풀려 있었고 뭐 그런데 바지를 벗겨보니까 그 속옷이 한쪽 다리에만 걸쳐져 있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벗긴 정황이 있다는 거죠.
그렇지. 그것도 이제 뭐 종아리인가 뭐 무릎 측에만 걸쳐져 있었다라고 해요.
어, 어, 어. 그죠. 그런 사실 그렇게 되면 강간살인 미수로 원래 기소가 됐었어야 되는 건데.
그러면은, 응. 그렇지. 그런데 이게 살인 미수로만 기소가 되고 일 심에서 그것만 유죄 판단을 받았다는 건데요.
음, 음, 음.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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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하나 따져봅시다. 항소심에 와서야 예를 들면 강간살인 미수죄로 공소장 변경이 가능한 거예요.
실제로 이제 제대로 됐다면 그런 사실관계에서는 강간살인 미수가 되는 게 맞을 텐데 저는 여기에서 법리적인 문제로 이게 강간살인 미수 공소장이 변경되는 건 불가능해 보인다 라는 생각입니다.
그렇죠. 음. 음. 음.
왜냐하면 공소장 변경은 기본적인 사실이 동일해야지 되는 거거든요.
그렇지. 근-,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사실관계의 동일성이 있느냐 여부가 문제가 될 텐데, 동일한 시간에 피고인이 어떤 행위를 했는가에 대한 평가를 하고 있는 사건이라서 기본적인 사실관계 동일성이 인정돼서 공소장 변경도 허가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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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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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한번 하나 더 붙이자면, 만약에 공소장 자체가 성범죄를 추가하는 걸로 변경이 안 된다고 한다면은 그 사건에서는 이제 디엔에이 조사 자체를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네, 그죠. 어, 음, 음. 불필요한 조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요.
피해자 너무 불쌍하고 너무 안타까운 사건이고 가해자 너무 많이 크게 잘못했고 당연히 맞는데 법이라는 게 이 기본적인 게 있는데 시간상으로는 직전 직후가 맞아요.
음. 음. 네네. 음. 음. 음.
그렇긴 한데 이제까지 계속 방어해왔던 거는 살인에 관한 문제였어요. 근데 항소심에서 추가하려고 하는 내용이 강간이야.
음. 음.
살인하고 강간은 아무리 직전 직후에 벌어졌다고 하더라도 다른 내용이거든요.
음.
공소장 변경도 어느 정도 시점이 흘렀느냐에 따라서 허가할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다고 저는 봅니다.
네네.
근데 일 심은 이미 끝났고 항소심에 와서 기본적 사실 동일성 여부를 인정해가지고 만약에 재판을 한다고 하면 사실상 강간 부분에 대해서는 항소심이 일 심 재판이 되는 거거든요.
음. 네네. 네네. 음. 그렇죠. 이 사건의 피고인이 사선 변호사를 제값을 주고 선임을 해서 진행을 했다고 한다면은 당연히 항소심에 이르러서 변호인이 적극적으로 주장해야 될 주요 논점 중에 하나예요.
음? 음. 그렇죠.
알겠어요. 무슨 말씀인지는 알겠어.
응, 응, 응.
그런데 그거는 예를 들면 살인 미수의 행위를 뒤에서 이제 돌려차기 하고 넘어진 거를 밟고 밟아서 끝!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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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했을 때의 살인 미수죄의 사실관계는 거기서 끝나고 강간은 그 이유가 되는 거예요.
응, 응, 응,
그런데 이 살인 미수의 행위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냥 발로 밟고 들쳐매고 씨씨티비가 안 보이는 장소까지 갔어.
응, 응, 응. 그렇죠. 예.
들쳐매고 얘를 놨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럼 가만히 있는 사람을 내가 들쳐매고 땅에 던지고 하는 것도 그 사람을 상해를 입히고 살인을 하는 행동의 일부라고 당연히 볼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음, 음, 음. 일 심 끝나고 나서 항소심에 와서야 갑자기 생뚱맞게 강간?
음. 음.
이라고 하는 거는 시간적 근접성이 아무리 있더라도 죄명 자체의 방어 방식이 완전히 달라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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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근데 이게 만약에 공소장 변경 허가를 안 해주면 강간죄 따로 기소하라는 건데 피고인한테 과연 그게 이익일까? 더 손해야. 그렇기 때문에 실무상으로는 판사님께서 공소장 변경을 굉장히 광범위하게 인정해주고 있어요.
송변님 말씀이 정말 그럴듯해 보이는데 죄명에 따른 법정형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오히려 따로 재판받는 게 피고인에게 이익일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사실 이렇게 되게 복잡한 법리들이 들어가 있는데 두 가지의 범죄를 상상적 경합으로 볼지 뭐 실체적 경합으로 볼지, 상상적 경합이라고 본다면 앞선 판결이 선고돼 버리면은 면소?
음, 그죠? 어. 어, 그렇죠. 그런 것도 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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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재판을 못하지. 동일한 사실관계에 대해서 한 번 판결이 확정됐기 때문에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일사부재리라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음. 그렇다고 상상적 경합 관계에 있다라고 하면 기본적 사실관계 동일성을 또 인정하는 방향으로 진행되기도 또 수월해질 거예요.
어, 어, 어. 그런,
이게 수사와 기소의 그 좀 뭐랄까 악관습의 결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혐의점이 인정돼 보이는 거는 다 때려박아서 기소하는 게 필요한데,
그러니까 항소심에서 공소장 변경이 허가돼도 문제고 허가가 안 돼도 문제예요. 왜냐하면 허가되면 법리적인 부분을 상당히 상당히 많이 좀 훼손시키면서 허가를 하는 걸로 저는 볼 수밖에 없고, 근데 허가를 안 해주기도 골 때리는 사건이고, 근데 판사는 사실 또 법에 따라야 되잖아.
근데 요새 판사는 법에 따르기보다는 언론 눈치 보는 게 훨씬 더 크잖아요.
눈치를 볼 수도 있죠. 예.
그러니까 실제로 수사 단계에서 디엔에이 검사를 했다고 해요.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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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했는데 뭐 그 뭐 밴드 부분만 뭐 살짝 면봉으로 해가지고 발견이 안 돼서 이번에는 뭐 옷을 전체를 맡겨 본다 뭐 이런 뭐 헛소리를 하는데, 왜 진작 전체를 맡기지 않았냔 말이야.
그러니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소모적인 논쟁이 나오는 이유가 초동 수사가 부실했기 때문인데, 강간의 혐의가 의심이 된다라는 것도 초기 목격자의 진술이나 이런 것에서 사실 나오는 얘기란 말이에요.
음. 네. 음.
그러면 예, 예.
열이 받는다, 열이 받아.
아, 그러게 말이에요.
그지?
진짜.
이런 쓰레기 같은 새끼들을 사회에서 격리 안 시키면 어떻게 시킬 거야? 걔는 십이 년 있다 나와가지고 또 똑같은 행동을 하는 거고. 사형의 반대론, 반대론자인 우리 조민규 변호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저는 그래도 사형을 반대해요. 제가 사형을 반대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국가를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아, 공권력에 의한 사형은 안 된다.
예, 사적 복수를 인정해야 되나? 사적 복수가 명백하고, 예, 입증자료가 충분하면, 어, 피, 어, 그러면 이제 임의적 감면, 사적 복수에 대한 임의적 감면 규정을 넣읍시다, 우리.
신박한 입증 자료가 충분하면 법원의 판사가 설득됐다. 아, 이,
그러면.
이거에 관한 여러분의 댓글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왜냐면 저는 국, 저는 국가를 믿지 못하기 때문에, 에 대해서는 엄격한 증명이 필요합니다.
에이아이가 나와야 되겠다. 챗 지피티를 이용한 사적 복수.
응. 음, 음. 그게 뭐예요?
아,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